안녕하세요. 당신의 운명을 깨우는 공간 마젠타 미래학교입니다. 우리는 묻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시대는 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생각을 대신하고 우주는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이제 너의 리듬으로 살아가라. 마젠타 미래학교는 심리학, 명상, 운명학, 별자리, 에이아이를 하나로 연결한 새로운 통합 교육 플랫폼입니다. 중년 이후의 삶이 불안한가요? 정말 나답게 살고 싶으신가요? 당신 안의 별을 깨우는 시간, 운명을 이해하고 삶을 디자인하는 배움. 지금 마젠타 미래학교와 함께 당신의 우주를 펼치세요.
마젠타 미래학교 열 번째 시간입니다. 바보의 여정을 우리가 메이스 타로 카드로 하고 있는데, 첫 번째 마법사로부터 시작해서 이 지구에 와서 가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알 수 없는, 우리 삶이라는 건 알 수 없죠.
I leave time behind. Voices of the ages ring through my mind.
내가 누군지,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내가 하고 있는 방향이 맞는지, 내가 모르는 나만의 어떤 재능이 내 안에 있을 수 없습니다.
Sacred patterns in the sky, past and future unified. Through the veil I hear them cry.
지금 우리는 물질의 시대에서 의식의 시대로, 지식의 시대에서 통찰의 시대로, 먹고 사는 어떤 생존의 시대에서 자아의 시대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정보를 대신하고 있어요. 그러면 진짜 중요한 건 내가 누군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아는 힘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심리학이나 운명학, 명상, ai, 별과 우주 이런 것들이 이 떨어져 있는 별개의 것이 아니고 하나로 통합된 삶을 이해하는 도구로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마젠타 미래학교의 학생들은 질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삶의 방향이 정말 이대로 괜찮은가? 아니면 나에게 주어진 운명이 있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 있다면 그것을 잘 발현하고 살고 있는가? 그래서 세상의 진짜 학교는 우리가 이렇게 삶 속에서 던지는 질문을 정말, 어, 어떠한 판단 없이 어, 그리고 따뜻하게 마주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마젠타 미래학교에서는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나이에 관계없이 자기를 이해하고 삶을 더 깊고 자유롭게 펼쳐나갈 수 있도록 돕는, 어, 자기 실현 플랫폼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 이곳에, 어, 지금 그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이러한 뜻을 가지신 많은 분들이 앞으로도 마젠타 미래학교를 찾으시면, 어, 너무너무 감사하게 환영하겠습니다.